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아디다스 GDWB 스니커즈 스타일리시한 데일리룩 완성. 편안함과 세련됨을 갖춘 여성 운동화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26% 할인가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반스 올드스쿨 코어 클래식 블랙 스니커즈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편안한 착용감과 어디든 잘 어울리는 디자인으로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해줄 거예요. 다용도 가방까지 함께 드립니다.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반스 UA 클래식 슬립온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잡으세요. 지금 15% 할인된 47,210원에 만나보세요. 56,000원의 가치를 경험할 기회. 2위입니다. 스타일리시한 반스 올드스쿨 플랫폼 스니커즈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국내 매장 정품으로 25% 할인된 74,000원에 득템하세요. 키높이 효과의 클리너까지 증정. 1위입니다. 산뜻한 갭 키토 메리제인 스니커즈가 29,900원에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특별한 신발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고 멋진